안녕하십니까, 룸꾸입니다. 이 초 만에 만났습니다. 이 초 만에 만났어요. 야, 이 초 만에 만났다. 또 있는데? 이 초 만에 만났어요. 그 뭐지? 끄고 나서 바로 들어가서 바로 클릭하면 이 초 만에 됩니다. 졸라 신의 스피드로 딱딱 하니까 됐어요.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딱딱 하면 돼요. 딱딱. 일단 마다가스카르 페어에서 레벨업용으로 일단 데스매치를 좀 해보시죠. 무조건 좋은 편으로 붙어야지. 어, 어, 연합군! 아이, 진짜 한, 한 개 지고 있네.
Champion killer.
Nice double kill.
Enemy team has taken the lead.
아, 누가 나 쏘냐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이런? 어, 이런? 어, 이런? 잠깐만! 아, 뭐야! 힝. 나쁜 자식. 뭐냐, 이게 누구실 거냐? 나 죽인 분 아니야?
Champion killer.
잘 죽어! Triple kill!
Double kill.
더블이네?
Triple kill.
Triple 맞네, 뭐. 어? 아, 뒤에서 쐈구나? 아, 뒤에서 쐈네. 같이 있다, 포병하고. 진짜. 포병 있으면 또 안 되는데? 저격수님, 좀 똑바로 해주세요. 병신아! 하잇. 하잇. 진 거임? 근데 왜 불빛이 나오지? 레벨업!
오! 오! 칠 킬 이 death! 오! 아싸, 깨발이다, 얘네들. 아싸, 아싸, 아싸! 칠 kill, 칠 kill. 빨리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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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빨리 시작해. 시작 빨리 하란 말이야. 빨리, 빨리 해. 빨리 해. 너 죽여버릴 거다. 빨리 해. 자, 한 명 더 들어왔네요. 이제 이 대 이로 좀 공평해졌네. 한 명이 포병이구나. 납작! 안 보이지? 그럴 줄 알았어. 잡!
Your team has taken the lead.
어디서 지랄이야! 아이, 씨발. 오, 나도 얘 죽였네? 아싸! 둘 다 죽었네? 일단 이 대 일로.
Five minutes remaining.
저 누구누구 있냐? 아싸, 내가 일 등! 이쪽 가면 안 될 것 같다. 생명자신 너 딱 걸렸어. 나 못 봤냐, 이 자식아.
The team champion. Double kill.
죽어!
Triple kill.
아, 이게 댐지를 한, 잠시 없애주는 거구나. 벽! 어이, 여기 있었냐? 프로토타입 X 가지고 있었어? 프로토타입 X 가지고 있었어요? 어디 뒤지라냐? 꺼져!
근데 도발하면 안 됩니다. 이야! 헤드샷 안 걸었나? 헤드샷 걸면 좋은데. 잠깐만. 나, 나 오 킬이야. 나 오 킬이야, 오 킬. 아, 뒤로 돌기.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잠깐만요.